영업 처음 나왔죠?
네, 처음이에요.
내가 꿀팁 하나 알려줄까요? 그 보험왕이라는 게 고객들 성향만 잘 파악해갖고 영업하면은 누구나 다 보험왕 될 수 있어요. 안 어려워, 안 어려워. 네? 어? 고객님 오셨네. 안녕하세요.
아유, 저, 안녕하세요.
아이고, 고객님 안녕하세요.
아, 잘 지냈어요?
네. 네네. 커피 시켜놨습니다.
아이고, 뭐 잘 마실게요.
지난번에 저희한테 상담드렸던 자동차 보험 생각 좀 해보셨어요? 아, 저희가 다른 보험사에 비해서 진짜 잘해드리는 거예요.
근데 내가 좀 여기저기 알아보니까 뭐 다른 데랑 뭐 별반 뭐 차이가 없던데.
네. 아, 그래요?
예.
아, 그러면은 그 원래 자동차 보험 긴급출동 에스오에스가 삼 회거든요? 제가 고객님 특별히 오 회 넣어드릴게요.
내 사돈이 보험을 하셔.
네. 네.
나는 그냥 거기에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아, 그러면 고객님, 제가 진짜 특별히, 네.
예. 아니, 뭘 자꾸 그렇게 특별하대. 거기 다 특별하다고 얘기하지. 뭐 다를 게 있나. 아이.
제가 한번 해봐도 돼요?
어차피 안 하실 것 같으니까 연습 삼아서 한번 해봐.
고객님 진짜 가입 안 하실 거예요?
아니, 뭐 나는 뭐 이거 안 한다고 그러니까 자꾸 물어보고 그러네. 이거는 미안해요. 이렇게 됐네.
아,
어.
고객님! 사랑합니다, 고객님.
시간이 좀 남는 것 같은데 이분도 보험하시는 분이?
네. 아, 네. 저희 신입사원입니다.
그럼 얘기나 좀 들어볼까요, 그러면?
아, 진짜요?
어, 얘기나 좀 들어보고 어떤 분인지 얘기나 좀 어, 들어보자.
아, 네, 네, 앉아보세요. 네.
어.
고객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제 이름이 이제 양선일이고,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그 나이가 이제 이제 오십 됐어요, 오십.
그래요? 그렇게 안 보이세요.
아, <laughs> 그렇게 안 보여요? 아, 그러면은 저기 내 나이가 지금 몇 살처럼 보이는데.
음, 갈매기살?
아니, 쟤, 아, 처자가 말을 아주 재미나게 잘하네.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계속 해봐요, 계속 해봐.
저희 보험 가입하시면은 제가 특별히 돌잔치 초대해드릴게요.
처음 보는 사람 돌잔치를 뭐하러 가? 내가 거기 돌잔치 왜 가요, 내가? 아, 됐어요?
돌잔치요. 영어로 락 페스티벌.
아니, 뭐야. 아니, 너무 재밌게 잘하네. 라페스트. 인재가 있었구만, 여기. 고객 맞춤을 제대로 하네.
아, 워낙 또 센스 있어갖고 일 등으로 들었어요. 일 등으로.
아, 이쪽으로.
일 등으로.
아니, 알았어. 뭐 또 계속 설명해봐요.
고객님, 저희 보험 연예인들도 많이 가입했어요.
뭐, 너 어떤 연예인이 이거 보험 가입했어?
치아가 훤히 보이는 연예인이요.
그 치아가 훤히 보이는 연예인이면 저기네. 이병헌이.
아니요? 이가 훤히 보이는 연예인이요. 이보영.
이보영.
하하?
아, 본인이 얘기하고도 재밌나 그래, 뭔데. 고객의 마음을 생각하는 이런 사람이 좀 보험을 가입해야지. 아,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어. 아, 내가 뭐, 뭐 더 물어볼 거 있어요, 더?
고객님 차량은 어떤 종류세요?
나 차 저기 승용차 타요, 승용차.
차 색상은?
요런 거 좋아해가지고 내 차도 요런 비슷한 초록색.
초록색 차면 녹차네요. 녹색 차니까 녹차.
이야, 나는 내 차가 녹차라고는 생각도 못했네. 아니, 나는 내 차가 그건 줄 알았거든. 내가 남자잖아. 그 내가 타고 다니는 차다. 그러니까 나 차는 보이차. 보이 남자. <laughs>
아, 고객님 너무 재밌으세요. 고객님 근데 그 차 타고 절대 남자들끼리 낚시 가면 안 돼요.
왜 낚시를 가면 안 돼?
남자들끼리 낚시 가면은 보이스 피싱이잖아요.
맞춤형이네. 아이고, 이분 보험왕 되겠다.
네.
보험왕 되겠어.
아, 그러면 고객님 자동차 보험 가입하실 거예요?
아, 근데 내가 이거를 가입해야 되나 싶네. 어, 갈게요. 네네.
고객님, 고객님, 진짜 가입 안 하시고 가실 거예요?
도, 도장을 어디다 찍어야 돼?
여기 있습니다.
도장 찍어, 지장 찍어.
아, 제가 인주를 안 가져와가지고.
아, 인, 인주?
네.
고객님, 다른 보험은 안 필요하세요?
나 저기 생명보험도 가입할게.
감사합니다, 고객님.